자, 음악이 있습니다. 한 개의 음악에는 저작권자가 몇 명일까요? 음원이라고 하죠. 음원이 있다. 저작권자는 몇 명? 기본적으로 세 명입니다. 그 세 명의 저작권자에게 모두 동의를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 저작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거나 유튜브를 안 하시더라도 요즘은 저작권이 걸리는 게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는 과거에는 저작권의 무법, 무법지대였죠. 근데 지금 이제 저작권이 침해되는 사례에 대해서 어, 저작권자들이 고소를 하고 그거에 대한 활발한 그 권리, 구, 권리의 침해에 대해서 활발한 그 구제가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어, 유튜브를 하시건 안 하시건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도록 좀 알아두셔야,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 우리 생, 실생활에 되게 어, 정말 필요한 법률이에요. 생활법률, 저작권법입니다. 자, 여러분 퀴즈 한번 내볼까요? 자, 음악이 있습니다. 한 개의 음악에는 저작권자가 몇 명일까요? 맞춰보세요. 한 개의 음악. 자, 음악을 들어요. 음악이 있어요. 음원이라고 하죠. 음원이 있다. 저작권자는 몇 명? 기본적으로 세 명입니다. 세 명. 자, 첫 번째는 누구 있어요? 그 음악을 만든 작사, 작곡자가 있죠. 작사, 작곡자가 저작권을 가집니다. 네, 작사, 작곡 없이는 음악이 생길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작사자랑 작곡자가 다르면 둘 다 저작권을 가지는 거예요. 그럼 두 명이 되겠죠? 자, 뭐 동일인이라고 보고 일단 저작권 하나 생겼어요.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음악을 들으려면 악보만 보고 음악을 들을 수 없잖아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군가 노래라면 노래를, 가수가 노래를 해야 되고 음악이라면 연주를 해야 되는 거죠. 연주가 있어야 되고 가수가 있어서 그거를 노래를 해야 되는 거죠. 표현을 해야 되는 거죠. 악보를 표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분들을 뭐라고 그래요? 저작 인접권이라고 하죠. 그분들이 권리가 있어요. 두 번째 권리가 생겼죠. 그러면 세 번째 권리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라이브가 아닌 이상 그거를 집에서 들으려면 누가 그걸 만들어줘야 돼요. 음반이라는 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반으로 만들든 뭐 엠피쓰리 파일로 만들든 누군가 그걸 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뭐라고 그러죠? 음반 제작자라고 하죠. 그러면 세 번째 저작권이 생겼습니다. 자, 그럼 하나의 음원에는 모두 몇 명의 저작권자가 있는 거예요? 세 명이 저작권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떤 음악을 사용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세 명의 저작권자에게 모두 동의를 받으셔야 됩니다. 동의를 받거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자, 음악, 좋은 음악이 있어요. 그걸 쓰고 싶어. 근데 그 음악의 작사, 작곡자, 뭐 노래, 가수, 연주자, 음반 제작자 찾아다니면서 동의 받을 수 있어요? 그건 불가능하잖아요. 어떻게 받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래서 요즘은 신탁, 저작권을 신탁하는 거예요. 신탁 관리 업, 협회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 저작, 한국 음악 저작권 협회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 음악 실연자 협회가 있고요. 그리고 음반 제작자 협회. 이런, 요런 각종 그 저작권을 관리해주는, 위탁받아서 관리해주는 신탁 단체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단체들을 통해서 일괄적으로 관리를 하는 거죠. 작사, 작곡자를 관리하는 협회, 그다음에 가수를 관리하는 협회, 연주, 음반을 관리하는 협회, 이렇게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협회를 통해서 우리는, 어, 저작권료를 지불하고 정당하게, 적법하게 그 음원을 사용할 수 있죠. 자, 그런데 보세요. 그게 법입니다. 그게 저작권 법이에요. 근데 우리가, 저도 들었던 얘기고, 저 유튜버를 한다고 하니까, 아, 음악을 쓰고 싶은데 음악을 어떻게 써야 되나요? 물어보면은, 아, 뭐, 뭐 십 초는 괜찮아요. 뭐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뭐 영상 같은 경우 뭐, 뭐 칠 초는 괜찮아요. 십 초는 괜찮아요. 십오 초는 괜찮아요. 안 걸려요. 그게 무슨 말이죠? 제가 저작권법에는 그런 표현이 안 나오는데요. 자, 그 말은요, 잘못된 말입니다. 음원 저작권, 그러니까 하나의 음원에는 아까 말했듯이 세 명의 저작권자가 있잖아요. 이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의 동의라도 받지 않으면 그 음원을 사용할 수 없어요. 근데 칠 초, 십 초 된다는 거는, 예, 그거는 그렇 십 초를 썼든 일 초를 썼든 저작권 동의를 받지 않고 썼다면 그건 저작권법 위반입니다. 단지, 단지 저작권자가 그걸 문제 삼지 않을 뿐이죠. 내가 위법한 행위를 했지만 걸리지 않았을 뿐인 거죠. 예. 아, 요 정도 써, 쓰니까 뭐 유튜브 구글에서 잡지 않더라. 그 정도의 의미밖에 없는 거지, 내가 정당한 저작권을 사용한 게 아닌, 아닌 겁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될, 될 부분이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볼게요. 이런 분이 있어요. 자, 내가 라이브 공연에 갔어요. 비싼 돈을 내고 라이브 어떤 좋아하는 가수의 뭐 방탄이라고 해볼게요. 방탄소년단의 그 라이브를 봤어요. 보면서 그걸 찍어요. 예, 영상을 찍어요. 찍어서 뭐 개인이 볼 수 있겠죠. 근데 그거를 만약에 어디다 업로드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될까요? 자, 아, 이, 만약에 이랬다 볼게요. 방탄소년단의 공연 실황을 찍고 핸드폰으로 찍어서 그거를 방탄소년단한테, 자, 나 이거를 이 영상 써도 돼요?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어, 방탄소년단, 아, 쓰세요. 네. 우리 공연에 와셔, 와주셨던 팬이니까 쓰십시오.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자, 동의를 받았죠? 동의를 받고 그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 이분은 저작권을 침해한 걸까요? 안 한 걸까요? 가수의 동의를 받았잖아요. 자, 근데 아까 말했잖아요. 저작권 하나의 음원에는 몇 명의 저작권자가 있다고요? 기본적으로 세 명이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누구의 동의를 받은 거예요? 실연자의 동의를 받은 거죠. 가수의 동의를 받은 거잖아요. 그럼 누구의 동의를 안 받았어요? 작사, 작곡가의 동의를 안 받았잖아요. 저작권 침해한 거죠. 그럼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자, 노래방에서, 아, 노래방이 아니고 내가 노래를 불러요. 자, 어떤 노래를 요즘 뭐 집에 노래방 마이크들 많잖아요. 그걸로 노래를 해요. 그리고 그걸로 영상을 제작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원을 직접 음반 제작자가 안 끼더라도. 자, 그렇게 해서 한 거를 올려요.
뭐 어떻게 돼요? 자, 내가 직접 노래했고 내가 직접 음원 그 영상 제작했고 그러면은 저작권 침해 아닌가요? 자, 여기서 누구의 저작권을 침해했죠? 작사, 작곡가의 동의와 허락을 받지 않았잖아요. 작사와 작곡가의 저작권자죠. 그, 그 사람들의 동의나 허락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 역시 저작권 침해입니다. 그래서 음원, 하나의 음원을 사용할 때는 그 음원에 있는 모든 저작권자, 저작권자, 저작 인접권자, 뭐 공, 실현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저작권 음원이나 음악 저작물은 실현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들을 수가 없잖아요. 악보를 보는 수밖에 없, 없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 실현자들이 필요하죠. 그리고 음반 제작자, 이런 저작권과 관련된 그 인접권들을 가진 저작권자들한테도 모두 동의와 허락을 받아야만 그 음원을 정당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